자, 일 번부터 풀어볼게요. 먼저 하고 한 번 더 할 테니까 두 번째 따라하세요.
지금 몇 페이지 하는 거예요?
백삼십칠 쪽이에요. 자, rank 이큐 놓으시, 어, 이큐라는 함수는 순위를 구하는 거죠. 그래서 순위를 알고 싶은 값을 먼저 지정하시고 순위를 비교할 범위를 지정하는데 절대 주소를 지정하죠. 여기도 이렇게 방법 그러면 얘가 영, 일 이렇게 떠요. 영은 내림차순, 일은 오름차순. 그래서 방법을 기억하시는데 방법 영은 내림차순. 그러니까 뭐예요? 큰 수에 일 등을 넣는 거예요. 생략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방법 일은 작은, 아, 이건 이제 내, 오름차순 등수를 구한다래요. 얘는 작은 수에 일 등을 놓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기록 경기에서 주로 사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if 함수는 참 조건을 판단해서 참일 때 뭐 할까, 거짓일 때 뭐 할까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참 거짓을 판단하고 if 함수를 추가하는 거예요. 근데 이 문제는 중첩 if예요. 중첩 if. 중첩 if는 if 함수를 추가하자, 추가하자마자 복사를 하시고 참일 때 처리하시고 거짓일 때 이름 상자에서 if 함수를 추가하고 그 다음에 붙이고 변경하고 이렇게 하는 작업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문제는 개인 점수에 따른 순위를 구하고 그 순위가 일이면 일 등, 이면 이 등, 삼이면 삼 등, 나머지는 공백. 높은 것이 일 등이에요. 그러면 랭크 함수에 의해서 등수를 구하겠죠. 랭크에 의해서. 그리고 마법사 들어가면 순위를 알고 싶은 값, 순위를 비교할 범위로 절대주소. 큰 수에 일 등을 놓여 영. 그리고 등수를 이렇게 채워보면, 채워보면 일 등부터 구 등까지 골고루 나왔는지 확인하시고, 첫 번째 조건이 뭐예요? 순위를 구했을 때 그 값이 일이면 하고 true, false를 확인하시고, true가 하나만 나왔죠. 일 등이 한 명이니까. 그러면 이때 if 함수 추가하시고 마법사 들어가시고 조건을 복사하시고 탭하신 다음에 일 등. 그 다음에 세 번째 칸에 내려와서 아니면 일 때 이름 상자에 가서 if 함수 추가하시고 컨트롤 V. 두 번째는 뭐예요? 이이면 이 등이잖아요. 근데 또 해야죠. 등수를 구했는데 걔가 삼 등이, 삼 위면 삼 등으로 하라 그랬잖아요. 그럼 이름 상자에서 또 if 함수 추가하시고 컨트롤 V. 요번에 뭐예요? 삼이에요? 하고 판단하시고 삼 등이라고 쓰시고, 나머지는 뭐 하라 그랬습니까? 공백으로 하라 그랬죠. 그래서 내용을 확인하시고 다시 한번 채워주시면 일 등, 이 등, 삼 등만 표시하고 나머지를 공백으로 처리하는 중첩 if 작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 여러분들이 작업하는 형태는 첫 번째는 등수를 구하는 작업을 해야겠죠. 랭크에 의해서. 그 다음에 그 등수를 구한 값을 가지고 첫 번째가 뭐예요? 그 값이 일이에요 하고 판단하는 작업을 하시고 if 함수를 추가하여서 이제 중첩 if 작업을 처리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중첩 if일 때 여러분들이 작업하는 순서를 기억하시란 말이에요. if 함수를 추가하자마자 조건을 복사하고 참일 때 일 등, 거짓일 때 이름 상자에서 if 함수 추가한 다음에 붙이고 이로 바꾸고 이 등이라고 쓰고, 또 이름 상자에 가서 if 함수 추가하시고 조건을 붙이고 삼으로 바꾸고 삼 등이라고 쓰고, 아니면 공백으로 바꾸는 형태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자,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항상 함수 문제가 나오면 아직은 여러분들이 함수가 정리가 잘 안 되니까 어, 각각의 함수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브이룩업은 수직, 찾기 참조 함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얘는 천열에서 찾아요를 기억하시라 그랬죠. 그 다음에 수직 찾기 참조 함수가 나오면 찾아서 뽑을 범위를 먼저 확인하면 문제가 쉬워요. 이렇게 좀 적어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브이룩업 하면, 브이룩업 하면 첫 번째가 찾으려는 값, 두 번째가 찾아서 뽑을 범위로 절대 주소, 세 번째가 뽑을 열 번호.
네 번째가 방법이 되겠죠. 방법 영은, 방법 영은 뭐예요? 큰 수의 일 등. 방법 영은 뭐예요? 정확하게 일치. 그러니까 함수마다, 함수마다 방법이 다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함수마다 사용하는 방법이 틀려요. 방법 영은 정확한, 정확히 일치하는 걸 찾는 거예요. 방법 일은 유사일치예요. 언제 쓴다 그랬어요? 오름차순되어 있을 때. 생략 가능하죠. 그래서 작은 값으로 찾아간다 그랬어요. 그리고 어제 여기 할 때 주로 뭐가, 뭐일 때예요? 여기는 문자일 때. 그 다음에 여기는 숫자가 오름차순 되어 있을 때 쓰는 거예요. 근데 숫자인데 오름차순이 안 돼 있어요. 그럼 방법 영을 쓰시는 거예요. 방법 영을. 그 다음에 백의 자리에서 반올림하라 그랬어요. 반올림하는 건 라운드죠. 그리고 값이 나오고 자릿수가 나와요. 또 자릿수 영은 정수, 일은 한 자리 표시. 네, 마이너스 일은 일의 자리에서 반올림이죠. 근데 이 문제는 백의 자리에서 반올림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일, 십, 백. 그리고 뭐예요? 마이너스 삼. 이 문제에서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함수를 충분히 분식, 분석을 하시고 문제를 풀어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품 코드, 제품 코드, 제, 판매량, 제품 단가표를 이용하여 판매 금액을 계산하는 거예요. 근데 판매 금액은 여기 있는 판매량을 여기 있는 단가를 찾아서 요거에 해당되는 걸 여기서 뽑아서 가져다가 얘하고 곱하는 거죠. 그러면 요렇게 요 범위가 뭐예요? 찾아서 뽑을 범위로 절대주소. 이 범위에서 천열에 있는 값을 찾는 거예요. 그 천열에 있는 값은 어디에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제품 코드. 제품 코드에 해당되는 걸 여기서 찾아서 단가를 뽑아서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천열에서 찾아요. 두 번째 열에 있는 걸 뽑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문자 데이터가 있죠. 방법을 뭐를 써요? 영을 써야 되겠죠. 그러면 문제풀이는 끝났네요. 자, 그럼 여기다 이제 브이룩업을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마법사 들어가서 찾으려는 값은 제품 번호에 해당되는 단가를 알고 싶은 거예요. 제품 번호에서 단가가 찾아서 뽑을 범위로 절대주소. 요 범위가 이 범위에서 이 열에서 뽑아요. 문자 데이터나요? 방법은 영을 써요. 그럼 판매 금액이 나오면 여기다가 뭐를 해요? 판매량을 곱해주는 거죠. 그런데 얘는 반올림 하는데 백의 자리에서 반올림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마이너스 삼 이렇게 써주시고 엔터. 그리고 내용을 이렇게 채워주시면 제품 코드에 해당되는 단가를 뽑아다가 판매량에다 곱한 값을 백의 자리에서 반올림 작업을 하는 걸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도 세 번에 걸쳐서 작업을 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브이룩업으로 단가를 뽑으시고 뽑혀진 단가에다가 판매량을 곱해주시고 그리고 백의 자리에서 내림을 하는 형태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삼 번 문제에서는 count if, sum if, average if 중에 알맞은 걸 쓰라 그랬잖아요. 학생 수를 구해요. 몇 개야? 몇 명이야? 뭐예요? count if죠. 첫 번째가 조건을 비교할 범위가 들어가고요. 두 번째가 따옴표 안에 조건을 넣어주시면 되죠. 그 다음에 여기서 and 연산자, 결합 연산자라 그랬어요. 연산자로 뒤에다가 뭐 써달라 그랬어요? 명 써달라 그랬죠. 명. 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어려운 건 없잖아요. count if 하시고 마법사 들어가서 조건을 비교할 범위는 학년 중에서 탭 몇 학년? 일 학년. 씨 십오를 그냥 선택하시고 확인하면 세 명이라고 나왔네요. 그 뒤에다가 and 따옴표 명 써주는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그 삼 번 문제는 쉬운 문제에 해당이 되는 거네요. 그래서 count if와 and 명을 써주시면 되겠네요. 조금만 변형이 된 거죠. 사 번 문제는 최대값을 구해서 최소값을 빼주세요. 조건에 맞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디비 함수라 그래요. 디비 함수. 조건 범위를 먼저 입력하거나 확인 후 시작하시면 돼요. 첫 번째 나와 있는 D maximum 표 전체 넣어주시고 계산할 열번호 넣어주시고 세 번째가 조건 범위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똑같은 작업으로 D minimum 작업을 하는 거죠.
사용하는 방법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D 맥시멈에서 최대값 구하시고 D 미니멈에서 최소값을 구해서 빼는 작업이죠. 자, 주어진 내용을 보면 어, 평가 등급의 A인 총점의 최대와 최소의 차이값을 구하세요. 조건을 여기다 쓰래요. 평가 등급 A라는 조건을 복사해서 여기다 넣으시면 여기가 조건 범위가 되는 거예요. 총점이 있는 곳에서 최대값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얘는 하나, 둘, 셋, 네 번째 열에 있잖아요. 그러면 얘는 D maximum 하시고 마법사 들어가서 표 전체 범위 잡으시고 탭 계산할 열번호 사 쓰시고 탭 평가 등급 조건 범위 선택하시고 확인. 우리 이렇게 했었죠. 는 빼고 D 맥시멈을 복사해서 빼기 붙이기. 그 다음에 맥시멈을 미니멈으로 바꾸는 작업을 하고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이를 구하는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이 문제는 D maximum 빼기 D minimum 작업을 하는 형태가 나온 거예요. 어, 이 문제는 이제 어려운 건 없겠네요. 매치를 이제는 좀 잘 기억을 할 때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어제 잠깐 말씀드렸죠. 인덱스라는 함수는 범위를 주어지고 행값을 집어넣어주고 열값을 집어넣어주면 범위 안에서 행과 열이 만나는 값을 참조해 주는 거예요. 얘도 찾기 참조 함수예요. 그 다음에 이제 매치라는 함수가 있어요. 매치 어제 그 잠깐 했었던 것처럼 몇 번째 칸에 있어 하는 위치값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도 찾으려는 값을 먼저 넣어줘요. 그 다음에 찾을 범위를 넣어줘요. 딱 하고 넣어주면 왜 안 나와? 이제 방법이 나와요. 얘는 이제 방법이 영, 일, 세 가지가 있어요. 브이룩업 에이치룩업하고 똑같아요. 방법 영은 정확히 일치. 방법 일은 유사일치예요. 근데 오름차순 되어 있을 때 써요. 그 다음 방법 마이너스 일도 유사일치예요. 근데 얘는 내림차순 되어 있을 때 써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만 하나 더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치값은 어, 범위 안에서 몇 번째 칸에 있지 하는 위치값을 구해주는 거예요. 위치값. 그 다음에 이제 truncation이라 그래서 버림이라 그랬죠. 여기 이제 값이 나와요. 자릿수가 나와요. 이건 똑같아요. 자릿수는. 근데 얘는 round, round up, round down과 틀리게 자릿수 영은 생략 가능해요. 그래서 얘는 버림이라 그래요. 소수점 자리를 잘라버려요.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얘는 내림과 같아요. round down하고 같아요. 그러니까 truncation은 태생이 소수가, 소수점 잘라버리기예요. 그래서 얘는 자릿수가 없고 인수가 하나였어요. 그래서 무조건 소, 소수점이 포함된 숫자가 들어오면 소수점 무조건 잘라버리는 함수였어요. 그러다가 이제 version up이 되면서 인수가 두 자리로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자릿수를 지정하게끔 바뀐 거예요. 자, 그러면 얘가 뭔 얘기냐 그러면요. 자, 어, 예를 들어서 여기가 범위가 요렇게 있어요. 이 범위 안에서 나는 삼 행 이 열에 있는 값을 뽑고 싶어. 그러면 이 범위 안에서 일, 이, 삼 행 일 열, 이 열하고 해서 만나는 값이 요 값이죠. C. 그러니까 얘를 뽑는 거예요. 그래서 index라는 함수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마법사 들어가는데 위에 아래 위에 그냥 쓰시면 돼요. 그럼 범위를 잡고 삼 행 이 열에 있는 값, 이 범위 안에서 삼 행 이 열에 있는 값을 뽑아줘서 얘가 이렇게 C를 뽑는 거예요. C. 그래서 행과 열을 지정해서 범위 안에서 행과 열을 지정해서 내가 원하는 값을 뽑을 때 사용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범위를 볼게요. 사람 이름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요 중에서 임지호라는 사람은 이 범위 안에서 몇 번째 칸에 있어요? 세 번째 칸에 있죠. 그 위치값을 구하는 게 매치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매치하시고 임지호라는 사람이 이 범위 안에서 몇 번째 칸에 있어? 근데 얘는 오름차순 내림차순 하려면 통상 의미가 숫자가 있어야 되겠죠. 숫자가 아니라 문자일 때는 방법을 뭘 쓴다고요? 영. 그럼 얘가 세 번째 칸에 있어요 하고 위치값을 구해주는 게 매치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index하고 매치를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는 뭔 얘기냐 그러면 환율을 구하고 싶은 거예요. 환율을. 요 이유알이라는 통화명이 있는데 이 통화명 중에서 이유알이라고 되어 있는 환율을 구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통화명 중에서 이유알은 몇 번째 칸에 있어요? 세 번째 칸에 있죠. 그럼 여기는 환율에서 뽑을 때는 몇 행에서 뽑는 거예요? 삼 행에서 뽑는 거죠. 여기가 뽑을 범위란 말이에요. 인덱스에. 그러면 일, 이, 삼 행에 있잖아요. 열은 비열 하나뿐이 없잖아요. 그래서 주로 매치라는 함수는, 매치라는 함수는, 매치라는 함수는 인덱스 함수의 행값이나 열값을 구할 때 많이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매치 함수는 인덱스 함수의 행값이나 열값을 구할 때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문제에서는, 요 문제에서는 이유알이라고 되어 있는 통화명 중에서 이유알이라고 되어 있는 환율을 뽑고 싶은 거예요. 환율을. 그러면 환율이 뭐가 되냐면 인덱스의 범위가 되는 거예요. 뽑을 범위. 환율이 인덱스의 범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행이 네 개가 있고 열이 하나가 있잖아요. 그러면 열이 하나니까 열값은 이를 넣어주면 돼요. 그럼 우리는 이유알이 몇 번째 행에 있는지를 구해서 뽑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는 조금 마법사 쓰면 불편하긴 한데 인덱스 하시고 찾을 범위를 넣어주고 콤마 매치 넣어주시고 찾으려는 값 콤마 찾아서 찾을 범위 콤마 영. 그럼 요게 행값이 되는 거야. 인덱스 행값. 그리고 콤마 열번호는 일만 넣어주시면 얘가 아 환율이 천삼백삼십 원이에요. 근데 뭐 하라 그랬어요? 소수점을 잘라주세요. 하시고 콤마 영 쓰거나 영은 생략해도 돼요. 그러니까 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요 작업을. 그래서 먼저 어, match, index, match. 그래서 매치를 구하시고 인덱스에 들어가서 매치와 영을 넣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